자네 장부에 달아두겠네.
아니, 쟤는 왜 가져갑니까? 안 치고 가져왔죠.
빨리 선택해야 해.
아니, 어빌로 복고마 치고 2일로 2 치고 그리고 가져왔으면은 천보도 재활용하는 거잖아.
빛이 나를 보호해.
무기 준비 완료.
근데 나도 뭔가 지금 8코스트만은 좀 막을 수 있는데 좀 안타깝다.
무기 준비 완료.
한잔하지, 친. 오염된 노움만큼 냄새나는 녀석아.
이게 어빌 다시 쓸 코스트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11 어빌로 3일을 안 잡았을 경우에 왕축은 걸 수 있어.
먹거리 많은데 드셔볼 텐가?
이러면은 왕의 수호자부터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안 그러면은 아파서 죽거든요 지금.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먼저 좀 많이 쳐맞아가지고 <laughs> 지금 막 직공을 내가 할 수가 없어요.
노스랜드로.
역시 이발기에서 터졌다. 이발기랑 싸우려면은 초반에 복고만한 병력 소집이 좀 잡혀줘야지.
우서! 그 상대는 우서!
명예롭게 싸우리라. 빛의 힘을 보여주겠네.
피냄새가 나는
야, 이거는 필드 극혐이 될 것 같은데. 양조는 그냥 나중에 써도 되겠죠? 나중에 여명에 한번 더 쓸 때.
살상의 시작이다.
저거 111로 엎드려 뺄 거니까 <laughs> 안 치는 게 이럴 것 같아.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잠깐만. 지금 격수가 너무 좋아.
살상의 시작이다.
이러면 안 가끔이죠? 지금 메타가 1댐을 효율적으로 제거하는 카드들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얘네가 지금 카드를 만들 능력이 없어서 그런지 레퍼토리가 뻔해져가지고 막 1, 2 늘려놓는 계열이 되게 많은데, 아, 이거 태양샘을 잡아야 돼?
태양샘을 정화해야만 해요.
야, 정작 그 1, 2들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 카드는 너무 한계적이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런 애들이 다 뜬 거야. 지금 날뛰는 고에 내가 여기다 놨어요. 이거 아무리 봐도 너무 사기 카드야. 죽발 필요 없어. 날뛰는 굴이 훨씬 좋아.
생각 좀 해야겠어.
아, 뭐 매직에서 베낀 거는 쇠고셨죠. 다 찾아내려면은 뭐 <laughs> 불가능할 거야. 아, 좀.
훌륭하군.
오염된 노움만큼 냄새나는 녀석아.
근데 이제는 앙가품이 또 발동이 돼가지고. 근데 이번 턴에 서린 잡고 앙가품 발동시켜봤자 공격력 다 오라서 괜찮았는데.
실수였네.
얘를 치는 게 효율적이거든요?
훌륭하군.
아, 왜 이렇게 울고 싶지?
정의를 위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요거 먼저 냈어야 되는데.
정의를 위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복고만 먼저 냈어야 돼. 그거 신성한 시험이어가지고 복고만 먼저 냈어야 되는데. 아, 근데 그렇게 하면 너무 손해라서
이건 어떨까?
전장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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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잔하지, 친구.
참으로 놀랍군.
얘를 죽이자.
움직여야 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정의를 위해.
그 다음에 이렇게까지 해놓잖아?
전장으로! 전장으로!
그러면은 딜이 내가 더 높아요 지금. 그래서 내가 오거를 안 잡아도 돼.
훌륭하군.
생각 좀 해야겠어.
저쪽도 만만치 않아.
피의 맛이 느껴진다.
이거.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오거를 잡자.
전장으로! 도전을 받아.
무기 준비 완료. 무기 준비 완료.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야, 미친 것 같아.
정의를 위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그러니까 이게 각격수라니까, 이게? 이게 진짜 사기카드야.
참으로 놀랍군.
신성한 마전 다 죽긴 했어. 없겠죠 뭐. 지금 뭐 핸드도 적은데.
이건 어떨까?
결국엔 병력 소집 쓰는 쪽이 이기는 게 아닌가. 저분은 병력 소집 안 썼거든. 저거는 안 잡고 싶다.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무기 준비 완료. 무기 준비 완료.
전장으로!
이거 사사를 잡으면은 저분이 킬각을 면할 것 같... 아, 아닌가? 아, 딱 9뎀이구나.
고맙네. 고맙네. 고맙네.
집으로 돌아가세요.
고맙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야, 잡아봐. 무기 준비 완료. 무기 준비 완료.
전장으로! 전장으로!
고맙네.
그러니까 이 병력 소집 이거, 아니
정의를 위해
병력 소집 이거 망치 세 발로 하면 어떻게 되냐고. 지금 빵 먹고 있다가 지금 밖으로 좀 내뱉을 뻔했어.
우서! 그 상대는 렉사르. 사냥을 시작하지.
명예롭게 싸우리라.
아니요, 리스트 만드는 것만 해도 벅차가지고 기존 고대신만 해도 새로 나온 카드 안 보고 있어요. 당분간은 안 볼 것 같아.
피냄새가 나는
이게 단검 먼저 내면은 그 다음에 두 발 쏠 수 있는 건 좋거든요. 근데 동전까지 쓰는 것 치면 좀 욕심이야.
소환문 준비.
저거 잡아야죠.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다.
살상의 시작이다.
단검 쏜다.
내 눈을 믿을 수 없.
아야!
내 눈을 믿을 수 없군.
이걸 평등이? 이걸 평등이? 아, 수리검포 있어.
내 눈을 믿을 수 없군.
이거 내봤자 3위가 1, 1 잡고 수리검포로 4일 잡으면은 1피 남은 거에 하나 더 빠지죠.
만능 스페라 좀 던져주세요.
그냥 2, 4 내버리면은 3이랑 무기로 2, 4 잡진 않을 거 아니야.
아! 그래도 못 죽이긴 해. 야, 치사 빠졌으면 뭔가 이득 본 것 같아. 저게 그냥 사사였으면은 <laughs> 치사 빠지면 기분 안 좋거든요?
내 눈을 믿을 수 없군.
요거 함술사 주문 좀 있었으면 좋겠다. 내 덱에 주문이 너무 없어. <laughs> 왜 이렇게 낼 게 없냐?
생각 좀 해야겠어.
양조사는 아껴야 될 것 같거든? 아, 그냥 요거 부대장으로?
노스랜드로 반드시 승리하리라.
너무 억울한데? 너무 억울한데? 저 친구도 또 1, 2여가지고 얘는 공격력이 낮아가지고
정의.
이게 만약에 다음 턴에 왕축 들어와면은 게임 터져요. 아니면은 광기 힘축 하면은 구피 잡거든요?
개같은 무기를
아이고 아이고.
이리 와라.
내가 미쳤다. 나는 지금 8턴인데 지금 <laughs> 다 이코스트야.
생각 좀 해야겠어.
이거 1댐씩 그냥 갈고 놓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법사 그 친구 있죠? 2짜리 3코스트니까 그 친구인 척.
같은 수장
얘로 또 어그로 끌고
움직여야 해. 움직여야 해.
앙가품까지 발동 되면은 킁킁이가 잡겠구나. 앙가품은 버렸다 내가. 이렇게 할 거였으면은 그냥 복고만 하고 허튼 수작 아꼈어야 돼. 이게 저거 5, 2 사이가 다 교환되면은 제가 성공을 했는데요.
내가 개판을 보여주마.
또 저렇게 되는 게 문제란 말이야.
이건 내 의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어차피 서로 지금 핸드 적어가지고 양조사 내면 이번 턴에 업일 한번 못 보죠. 개풀이 있으면 이건 질 것 같아.